향후 최소 5년 이상 주식장을 주도할 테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단기에 급등 가능성이 많은 테마이니 관심 갖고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헌데 그만큼 위험한 테마이기도 하니 무리한 투자는 절대 절대 금물입니다. 말씀드린 테마는 핫한 테마임은 맞으나 대부분 중소형주들이라서 급등 후에 급락이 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달콤하나 급작스러운 급락으로 고점에 물려 곡소리 내는 개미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주의사항을 알려드렸으니 이것을 감안하고 관심 갖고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첫째 주도 테마는 메신저 리보핵산입니다. 이 mRNA 기반 코로나19 백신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면서 관련 종목들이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에 투여하는 백신으로 화이자와 모더나 제품이 이에 속하며 화이자와 모더나 관련주들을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중점적으로 살펴볼 종목들은 한미약품, 제일약품, 셀루메드, 녹십자, 진원생명과학이 있습니다. 이 외에 올리패스, 아이진, 올릭스, 엔지캠 생명과학, 파미셀, 서린바이오, 에스티팜, 삼양홀딩스, 아미노로직스, 한미사이언스, 이연제약, 나이백 등이 있습니다. 다 볼 필요는 없고 장기로는 한미약품, 녹십자 투자하시면 되고 단기로는 제일약품 중점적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화면은 메신저 리보핵산 직접적인 관련 종목이고 제일약품은 화이자 관련 대장주라 따로 표기가 안 되어 있습니다. 허나 제일약품 꼭 보시길 바랍니다. 그 외 다소 위험하긴 하나 그나마 상승 가능성이 있는 자극적인 종목은 셀루메드, 진원생명과학이 있습니다. 나머지 종목들은 크게 관심 갖고 투자하지는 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3D 프린터입니다. 3D 프린터란 3차원 설계도를 보고 입체적인 물건을 인쇄하는 프린터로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꿀 기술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미국, 유럽, 일본, 중국 등에서 정부 차원의 대규모 지원을 추진 중이며 국내에서는 세계 최대 3D 프린터 제조업체 스트라타시스가 2013년 본격 진출하면서 관련 산업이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3D 프린터 시장의 성장 가능성이 있지만 아직은 틈새 시장이 머물고 있는 작은 시장입니다. 관련 종목으로 언급되는 국내 업체들도 실질적인 완제품 생산 기술을 갖추고 있지 못하고 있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럼에도 추천드리는 이유는 성장성에 기대하고 베팅하는 세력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TNR 바이오팹이 있습니다. 그 외 로보스타, STI, 신도리코 정도만 관심 갖고 투자해 보시길 바랍니다. 비중을 많이 두지는 마세요. 세 번째로는 수소차입니다. 수소연료 전지 전기차는 연료로 활용하는 수소가 공기 중에 있는 산소와 결합하는 과정에서 발생되는 전기에너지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며 이산화탄소 등의 온실가스를 비롯한 유해물질을 전혀 배출하지 않는 차세대 친환경 자동차입니다. 전기차와 비교해 높은 에너지 효율, 빠른 충전시간, 긴 주행거리 등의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최근 국내 자동차 업체들 뿐만 아니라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도 수소차 개발 행렬에 동참하고 있어서 관련 업체들의 중장기적인 수혜가 예상되는 테마입니다. 수소차 대장주로는 현대차, 기아가 있습니다. 헌데 너무 큰 초우량 기업이라서 수익 변화가 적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안정적으로 장기 투자로 수익을 보실 분들만 현대기아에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등락폭이 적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들의 선호도가 떨어지는 종목입니다. 본 테마에 투자하려면 두산퓨얼셀, 현대제철을 관심 갖고 투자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상당히 안정적인 투자 종목입니다. 동시에 수익성이 거의 확실히 보장되는 종목입니다. 이미 많이 상승한 종목이지만 앞으로도 승승장구할 테마입니다. 그 외에 LS일렉트릭, 효성 첨단소재, 현대로템도 보시면 좋겠습니다. 기타 번외로 전기차 2차 전지는 당연히 관심 가져야 할 테마입니다. 허나 이미 상당히 주가가 올라서 깊게 다루지는 않으려고 생략하였습니다. 허나 수소차와 함께 향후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다 줄 테마들이니 비중을 많이 두지는 마시되 수소차 테마와 함께 분산 투자하기 좋은 테마입니다. 2차 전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편의를 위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2차 전지란 한번 쓰고 버리는 배터리가 아닌 재충전이 가능한 배터리를 의미합니다. 즉, 충전과 방전을 반복할 수 있는 전지입니다. 2차 전지는 스마트폰, 태블릿 PC, 노트북 등 모바일 휴대용 IT기기의 성장과 함께했으며 최근에는 전기차, 하이브리드카 등 중대형 전지 시장으로 영역이 확대되고 있는 현황입니다. 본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표 3개 테마는 향후 5년간 적게는 3배, 많게는 수십 배가 오를 종목들이니까 투자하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면 잭팟 터지니까 꼭 눌러주세요.